안 주니까 좋다.
신경 써주네? 고마워라.
<laughs> 전직.
너 인사이드 아니야? 어, 맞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의 또 육 개월 만이네요. 제가 오늘은, 어, 인턴 다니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현재 유엔 글로벌 컴팩트라는 이제 기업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유엔 기구 한국협회에서 일하고 있고요. 어, 인턴을 하고 있고요. 어, 맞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근데 제가 지금 안정환 같은 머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조금 피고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저는 파마를 원래 피려고 했는데 뭐하러 펴요. 그냥 파마 마음은 마음대로 사는 거죠 뭐. 그래서 저는 그냥 이러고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짐을 챙겨야 되는데 제가 안경은 꼭 챙겨요. 진짜 일하다가 맨날 컴퓨터 보니까 눈이 아파가지고 안경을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경을 챙길 겁니다. 이게 저희 되게 소박한 사무실입니다. 제 자리고요. 원래 제 자리는 여기였는데 여기 연구원님이 휴가를 내셔서 제가 이 자리 쓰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오자마자 하는 게 그 신문을 아래층에서 받아온 다음에 대사님 책상 위에 올려드리고, 메일은 오늘 많이 왔네요. 그래서 메일도 놓고 오겠습니다. 어?
아, 브이로그 얼마만이야.
그리고 뭐, 뭐,
아, 이거 첫날 출근할 때 입고 왔던 옷이네.
어떻게 알았어? <laughs> 소름이네. <laughs> 지금, 지금 여덟 시 반이고요.
셔츠가 기억났어.
제 인턴 동기가 왔네요. 민영 씨 와서 인사해주세요.
치즈 베이글을 드시네요.
<laughs> 맞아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내 브이로그에 나온 적 없나?
<laughs> 처음이야.
아, 처음이야? <laughs> 근데 민영이는 저랑 고삼 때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인데 어쩌다 보니까 인턴도 같이 하게 돼서 이러고 있네요, 정말. <laughs> 여기가 사실 회장실, 회장님실인데 여기서 가끔 스트레칭도 하고 합니다.
이거 meditation 음악 좀 깔지 그래요?
어.
헤이즐 씨, 저는 헤이즐 씨 통해서 제 인턴 life를 추억을 저장할 거니까 저 많이 찍으세요.
네네네. 네네네. 아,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
<laughs> 갑질 중. 유튜브 갑질. 저는 어, 제가 유튜브 끊은 지 좀 됐거든요.
이분, 어머, 어디 갔어? 이분도 원래 유튜버랍니다, 여러분.
제가 유튜브를 끊은 지 좀 됐어요. 근데 어제 추억 돋아서 나도 내 영상 한 두 개 봤거든?
어, 얼굴 못 보겠지 않냐?
근데 I was so young!
Oh my god.
그래서 I was like, 헉, 진짜 어렸다. 진짜 어리고 말랐다. 이러고
말랐다? 지금.
얼굴, 얼굴 살이 쏙 빠졌던데?
아, 진짜?
음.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십 분인데요. 곧 있으면 사람들이 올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제가 미디어 모니터링을 담당해서 뉴스 기사들 읽고 약간 이 협회와 관련된 기사들을 찾아서 연구원님께 보내드려야 돼요. 그래서 그건 아홉 시 반에 할 거고요. 오늘 여성 임원 비율과 관련된 자료조사도 부탁받아서 그것도 오늘 오후까지 끝내야 됩니다. 그리고 영상 하나 읽고, 아, 하나 읽고? 영상 여러 개 보고, 어, 약간 정리해서 보내드려야 되는 것도 있어가지고 그거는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동안, 어, 과제 비슷한 거 하나 끝냈고, 오늘 목표는 짬짬이 제 paper 하나 끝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실 paper가 두 장 정도만 더 쓰면은 제가 끝내는 거라서 지금 이미 한 열세 장 써놔가지고 두 장만 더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짬짬이 끝내는 게 제 목표입니다. 좋아요. 어.
사람들 오기 전에 노래 하나만 틀어도 돼?
Of course!
흥을 좀 키우자.
혹시 그거야? 숨이 막혀 베이비.
차차차차차. 아니 나 요즘 그거에 갑자기 꽂혀가지고.
왜 이렇게 부르는 거야?
나나나나나 차차차차차 나나나나나나 차차차차차.
차차차차. 어이없어.
아.
I'm too hot, hot damn. Gonna say hallelujah. Ooh, ooh, ooh. Cause Uptown Funk don't give it to you. Cause Uptown Funk don't give it to you.
Don't give it to you.
Saturday night.
Don't give it to you.
Oh. Saturday night. Don't believe me, just watch.
Just watch. Wow. Don't believe me, just watch.
Don't believe me, just watch.
와. 이러다가 대사님 오면 진짜 웃기겠다.
Don't believe me.
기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아, 조정석이다. 자, 프로 유튜버인 제가 유진이에게 썸네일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벌써 이십 분이나 나왔어. 얘를 좀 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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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laughs> 유진 형부님, 유진이가 유튜브 썸네일 찍다가
저거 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들어와서 깜짝 놀랐어.
아. 이거 진짜 무슨 바퀴벌레처럼.
정원 씨 인사해주세요.
네.
<laughs> 정원이 인턴입니다.
조심해, 카메라가
왜 이렇게 어색해, 정원?
컨셉.
컨셉이야?
그건 웃, 웃음 없음.
아, 웃음은 없어? 이미 웃은 거 아니야, 근데?
네.
제이니 hi.
안녕하세요. 제인 hi. 어, 제인 되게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지?
그러니까 되게 약간 순간적으로 어색했어.
이것은?
어, 졸려.
어, 이거 진짜 그거 같아. 다큐멘터리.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오전 근무는 끝냈어요.
오늘 뭐 먹어요?
저도 너무 궁금하네요.
맛있는 거 먹여주세요.
우리 뭐 먹어? 그래서?
정은 씨 뭐 드실 거예요?
저요? 메뉴가 안, 아유.
우리 뭔가 같이 나눠 먹기도 하고
세, 세 개, 세 개 시켜서 나눠 먹자.
세 개밖에 안 시킬 거야?
아, 미안.
야, 순대도 시키자. 순대 먹고 싶어.
떡볶이도 있어?
순대랑 떡볶이?
떡볶이가 없어.
떡라면은 있어.
아, 요강에.
우리 김, 김, 김치볶음밥 하나 시켜야 돼?
어, 좋아, 좋아.
순대랑
왜 기, 순대 김치볶음 그냥 다 나눠 먹자, 알아서.
이렇게 나눠 먹을 걸 시키고 라면을 시키고.
어, 그러자, 좋아.
나 라면
나 얼큰 라면.
얼큰라면?
얼큰.
해장 라면이랑 얼큰 라면의 차이점이 뭐야? 어, 추억의 라볶이도 있어. 저희 이거 한 명당 만, 삼만 원, 한 테이블 삼만 원만 안 넘으면 돼요.
이, 이.
그럼 너희 열 개 시켜야 돼.
<laughs> 저희 지금 일단 다섯 개 적어놓고.
아, 근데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
맞아. 이제 그만하자.
그래. 아, 그러면 순대 할래?
이거는 충분할 것 같아.
만두 할래?
나 만두가 더 좋아.
너무 배고파요.
만두 할까?
나 순대도 좋아.
순대는 만두 할래? 나 순대, 순대. 나 만두는 별로야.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순대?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어, 만두 별로야.
뭐야 이거 먹, 먹던 물 같지만.
아, 그러네.
정은 씨입니다. 이참에 유튜브로.
오빠 해줘 이거. 오빠 해줘.
아, 아니 너 어제 유진영님도 해줬어 이거.
야, 여기 너무 춥다. 왜 이래? 아, 앉으니까 좋다.
어제 배운 개인기입니다. 입니다.
빨리 출연하고 싶어 하잖아. 빨리 출연시켜 드려.
아, 영모님 어제 이거 개인기 어떠셨어요? 맛이 어떤가요, 민영씨?
형식적이다. 되게 너무 형식 진부해 너무. 아.
네. 첫 출연이다. 제이나 너 그 서영이 나오는 거 봤어?
어, 봤어. 밥, 밥 먹는 거 봤어.
밥 먹는 거. 민영 씨 뭐 했어요?
어떻게 여- 영상 찍는 줄 알고 빵 주시.
의자 끌고 갈까요?
의자 좋아요.
이게 무슨 빵이야?
저희 좀 쉬면서 해요.
무슨 빵이에요?
이건 똥개 케이크고 롤 케이크 이거. Careful the cord, yeah.
만들었어?
그것도 몰라? 미안, 제인 비웃는 거 아니었어.
아, 이거 찍는 거야?
응. 세상이 미쳐 돌아간다.
응. 그래서 물리법칙 하나 어렸을 때 선생님이 알려주셨는데 뭐? 각운동의 법칙인데 돌아갈 때 어? 이게 안 돌아가네? <laughs> 어, 나와봐. 네. 보여줄게.
저 오늘 생각하는 척하지 말고.
어지러워.
돌아갈 때 이렇게 하면 천천히 하는데 이렇게 하면 빨리 가.
근데 그거, 근데 그거 그래서 피겨스케이터들이 스핀할 때 이렇게 해서 스핀하는 거잖아.
수줍어 보이네.
어지러워.
잠시만, 그 정도로 어지럽다고? 내가 내가 해보겠어.
시도해봐, 빨리.
아니, 여기서 하는 게
응, 여기 있어.
내가 전직 기계체조를 한 사람으로서.
언니 기계체조도 했었어? 뭐야, 파, 파도 파도 나오네. <laughs> 매력쟁이야.
야, 팔 벌려, 팔 벌려.
팔 벌려. 천천히. 아, 멈췄다.
아, 빨리 먹자.
아, 이거 이런 이유가 있구나, 너네가.
어지럽지?
<laughs> 어지러워.
어, 반대로도 해야지.
반대로 하면 꼭 풀린다고 반대로까지 하는 애들 있어.
잘못 배운 애들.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뭔 소리야, 그게.
이쪽으로 돌아서 어지러웠으니까 반대로 풀어야지 하고 하는 애들 있어.
물리 잘못 배운 애들이지.
저요? 근데 진짜 난 좀 어.
지금이 세 시지? 세 시면은 세 시간 반이 남았네요. 오후 근무가 이렇게 여유롭던 적이 없어요. 아, 야, 여기도 있었네? 나 이 여자 안 줬는데, 근데? 이것은 고학력자의 인턴 생활 맞나요?
많이 먹어.
에휴.
자, 유진 씨 결제 서류 가져오세요.
아, 네네. 네, 회장님.
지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걸 일이라고 해요. 이게 일이야. 희진아, 내가 널 어떻게 가르쳤어?
다중인격자예요?
유진아, 커피가 차갑잖아.
퇴근입니다.
It's 퇴근.
다음 주에 보는 걸로 하죠. 어? 사인이 hi? <laughs>
빠이빠이.
저희는 인턴들끼리 같이 시청 앞 광장을 가기로 해가지고 저녁을 사갖고 들어갈게요.
모노로그다, 모노로그.
아, 들어갈게요? 저녁을 사갖고 갈게요. 음, 음.
들썩들썩. 근데 하나 궁금했던 게 왜 그게 거슬리게 그렇게 시청을 걷다 줘야 돼? 딱 뒤에다 지으면 이쁘잖아. 무슨 건축학적인 이유가 있는 건가?
아, 그러게.
저 뒤에 이 원래 본관이 길게 더 있었어. 공간이.
아, 그래서.
근데 저게 유적이라 부수지 않고 보존해야 되는데?
아, 맞아.
여기 와서 너한테 덴덴이라고 할 것 같아.
밴드는 가끔 써.
넌 뭐야?
나 뭘 것 같아?
너 이 스타일이 아니야?
어, 맞아.
음, 음.
응. 왜 그냥 좋아요.
아, 진짜?